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소셜시큐리티 인상률이 공식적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 일 소셜시큐리티국 에스에스에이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일. 소셜시큐리티국 에스에스에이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COLA, Cost 대시 of 대시 Living Adjustment, 생활비 조정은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칠천오백만 명의 미국인이 영향을 받습니다. 소셜시큐리티 받으시는 분, SSI 받으시는 분, 장애인 수당 받으시는 분 모두 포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가 인상되는 건 맞지만 실제로 여러분 손에 쥐는 돈은 생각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메디케어 프리미엄도 함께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실제로 여러분이 얼마나 받게 되는지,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그리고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꼭 들어주세요. 먼저 공식 발표 내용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 일 소셜시큐리티국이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코라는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건 이천이십오 년 이 점 오 퍼센트보다 영 점 삼 퍼센트 높은 겁니다. 이 이 점 팔 퍼센트는 어떻게 계산되었을까요? 소비자 물가지수 C P I W를 기준으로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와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를 비교해서 계산합니다. 누가 받나요? 거의 칠천백만 명의 소셜시큐리티 수급자가 받습니다. 칠백오십만 명의 SSI 수급자도 받습니다. 은퇴연금, 유족연금, 장애인 수당, SSI 모두 포함됩니다. 언제부터 시작되나요? 소셜시큐리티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시작됩니다. 정확히는 일월 지급분부터입니다. 에스에스아이는 조금 빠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부터 시작됩니다. 지난 십 년 동안 평균 코라는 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가장 높았을 때는 이천이십삼 년 팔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때는 인플레이션이 정말 높았죠. 가장 낮았을 때는 영 퍼센트였던 해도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이천십육 년에는 인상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 점 팔 퍼센트는 중간 정도입니다. 높지도 낮지도 않은 수준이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얼마나 받게 되는지 알아봅시다. 소셜시큐리티국 발표에 따르면 은퇴연금 받으시는 분의 평균 인상액은 월 오십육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평균 이천십오 달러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천칠십일 달러로 오릅니다. 부부의 경우 평균 팔십팔 달러가 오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천백이십 달러에서 이천이십육 년 삼천이백팔 달러로 오릅니다. 유족연금의 경우 평균 오십이 달러가 오릅니다. 장애인 수당의 경우 평균 사십사 달러가 오릅니다. 구체적인 계산 예시. 김철수 할아버지가 현재 월 이천 달러를 받고 계신다고 가정해봅시다. 이 점 팔 퍼센트를 곱하면 오십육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천오십육 달러를 받으시게 됩니다.
박영희 할머니가 현재 월 천오백 달러를 받고 계신다면 이 점 팔 퍼센트는 사십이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천오백사십이 달러를 받으시게 됩니다. 로페즈 부부가 합쳐서 월 삼천 달러를 받고 계신다면 이 점 팔 퍼센트는 팔십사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삼천팔십사 달러를 받으시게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자신의 정확한 금액은 어떻게 확인할까요? 첫째, 온라인으로 확인하세요. 에스에스에이 닷 거브 슬래시 엠와이에이씨씨오유엔티로 가세요. My Social Security 계정을 만드시거나 로그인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말부터 여러분의 COLA 통지서를 온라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우편으로 받으세요. 온라인 계정이 없으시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우편으로 통지서를 받으실 겁니다. 통지서에 정확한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셋째, 전화로 문의하세요. 일 팔백 칠칠이 일이일삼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한국어 통역 서비스도 있습니다. 중요한 주의사항입니다. 온라인으로 통지서를 받으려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까지 계정을 만들고 종이 우편을 중단하는 설정을 하셔야 합니다. 그 이후에 설정하시면 이번에는 우편으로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에요. 소셜시큐리티가 이 점 팔 퍼센트 오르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도 함께 오릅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손에 쥐는 돈은 생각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Centers for Medicare and Medicaid Services 씨엠에스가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메디케어 Part B 표준 프리미엄은 월 이백이 달러 구십 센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일백팔십오 달러였습니다. 그러니까 십칠 달러 구십 센트가 오르는 겁니다. 증가율로 보면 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 거죠. 이건 역사상 두 번째로 큰 인상액입니다. 가장 컸을 때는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달러 육십 센트 올랐을 때입니다. 연간 공제액, deductible도 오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백오십칠 달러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백팔십삼 달러로 오릅니다. 이십육 달러 인상입니다. 자, 이제 실제로 계산해 봅시다. 평균적인 은퇴자의 경우 소셜시큐리티 인상 오십육 달러에서 메디케어 프리미엄 인상 십칠 달러 구십 센트를 빼면 실제 순증가는 약 삼십팔 달러입니다. 월 삼십팔 달러면 일 년에 사백오십육 달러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줄어들죠? 김철수 할아버지가 현재 월 이천 달러를 받고 계신다고 했죠. COLA로 오십육 달러가 올라서 이천오십육 달러가 됩니다. 하지만 메디케어 프리미엄이 일백팔십오 달러에서 이백이 달러 구십 센트로 오릅니다. 십칠 달러 구십 센트가 더 공제됩니다.
실제로 김철수 할아버지가 받으시는 금액은 이천 달러에서 약 삼십팔 달러만 증가합니다. 박영희 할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COLA로 사십이 달러가 올라도 메디케어 프리미엄 십칠 달러 구십 센트를 빼면 실제로는 이십사 달러 정도만 증가합니다. 고소득자는 더 많이 공제됩니다. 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메디케어 프리미엄을 더 많이 내셔야 합니다. 아이알엠에이에이, Income 대시 Related Monthly Adjustment Amount라고 합니다. 독신으로 수정 조정 총소득이 십만 구천 달러 이하면 표준 프리미엄 이백이 달러 구십 센트를 내십니다. 십만 구천 달러부터 십삼만 칠천 달러 사이면 월 이백팔십사 달러 십 센트를 내십니다. 십삼만 칠천 달러부터 십칠만 일천 달러 사이면 월 사백오 달러 팔십 센트를 내십니다. 더 높은 소득 구간도 있습니다. 오십만 달러 이상이면 월 육백팔십구 달러 구십 센트를 내십니다. 부부 공동신고의 경우 기준선이 두 배입니다. 이십일만 팔천 달러 이하면 표준 프리미엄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보호장치가 있습니다. Hold Harmless 규정입니다. 소셜시큐리티 수령액이 메디케어 프리미엄 인상 때문에 작년보다 줄어들면 안 된다는 규정입니다. 만약 COLA 인상액이 메디케어 프리미엄 인상액보다 적으면 프리미엄 인상을 전액 부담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평균 COLA 인상 오십육 달러가 메디케어 프리미엄 인상 십칠 달러 구십 센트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월 육백삼십구 달러 이하로 받으시는 분들만 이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소셜시큐리티 COLA 외에도 이천이십육 년에 바뀌는 것들이 더 있습니다. 소셜시큐리티 세금을 내는 소득 상한선이 올라갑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칠만 육천백 달러에서 이천이십육 년 십팔만 사천오백 달러로 올라갑니다. 팔천사백 달러가 오른 겁니다. 이건 일하시는 분들, 특히 고소득자들에게 영향이 있습니다. 더 많은 소득에 소셜시큐리티 세금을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소셜시큐리티를 받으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중요한 정보입니다. 완전 은퇴 나이 전에 일하시는 분들의 경우 이천이십육 년 소득 제한은 이만 사천사백팔십 달러입니다. 이 금액을 초과하면 초과 금액 이 달러당 일 달러씩 소셜시큐리티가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이만 사천사백팔십 달러를 일만 달러 초과해서 삼만 사천사백팔십 달러를 버셨다면 초과 금액 일만 달러를 이로 나누면 오천 달러입니다. 소셜시큐리티에서 오천 달러를 공제합니다. 완전 은퇴 나이가 되는 해에는 제한이 더 높습니다. 육만 오천백육십 달러까지 괜찮습니다. 이 금액을 초과하면 초과 금액 삼 달러당 일 달러씩 줄어듭니다. 완전 은퇴 나이가 지나면 소득 제한이 없습니다. 얼마를 버셔도 소셜시큐리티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SSI, Supplemental Security Income도 오릅니다. 개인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월 구백사십삼 달러에서 이천이십육 년 월 구백육십구 달러로 오릅니다.
이십육 달러 인상입니다. 부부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월 천사백십오 달러에서 이천이십육 년 월 천사백오십오 달러로 오릅니다. 사십 달러 인상입니다. 소셜시큐리티 자격을 얻기 위한 일 년에 사 크레딧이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일 크레딧당 천팔백구십 달러를 벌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천팔백십 달러에서 팔십 달러 올랐습니다. 일 년에 사 크레딧이면 칠천오백육십 달러를 벌어야 합니다. 이제 이 변화들이 실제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먼저 좋은 소식부터 말씀드리면 인상이 있다는 것 자체가 좋습니다. 영 퍼센트보다는 이 점 팔 퍼센트가 낫죠. 물가가 오르는 만큼 소득도 따라 오르니까 구매력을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월 삼십팔 달러, 일 년에 사백오십육 달러가 더 생긴다는 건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전기세나 식료품비를 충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메디케어 프리미엄 인상이 COLA 인상의 삼분의 일 가까이를 먹어버립니다. 실제로 느끼는 인상폭은 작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메디케어 프리미엄만 오르는 게 아닙니다. 식료품 값도 오르고 집세도 오르고 전기세도 오르고 휘발유 값도 오릅니다. 이 점 팔 퍼센트 인상이 이 모든 것을 다 커버하기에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대처 방법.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예산을 다시 짜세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받으실 정확한 금액을 확인하시고 한 달 예산을 다시 계산해 보세요. 어디에 얼마를 쓸 수 있는지 명확히 하세요. 둘째, 다른 혜택도 확인하세요. SNAP, food stamp 받으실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저소득 시니어 주택 보조금도 알아보세요. 메디케어 Savings Program, 엠에스피도 확인하세요. 소득이 낮으시면 주 정부가 메디케어 프리미엄을 대신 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셋째, 의료비를 줄일 방법을 찾으세요. generic 약으로 바꿀 수 있는지 의사에게 물어보세요. 메디케어 Part D 플랜을 비교해서 더 저렴한 플랜으로 바꾸세요. Open enrollment 기간이 십이월 칠일까지입니다. 넷째, 추가 수입을 고려하세요. 완전 은퇴 나이가 지났으면 소득 제한이 없습니다. 파트타임으로 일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도 유지하고 수입도 생깁니다. 다섯째, 저축을 늘리세요. 월 삼십팔 달러가 더 생긴다면 그중 일부라도 비상금으로 저축하세요. 갑자기 큰 병원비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받으실 COLA 통지서를 꼼꼼히 확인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정확한 금액, 메디케어 공제액, 순증가액이 다 나와 있습니다. 만약 금액이 잘못되었다고 생각되면 즉시 소셜시큐리티국에 연락하세요. 일 팔백 칠칠이 일이일삼입니다.
COLA 인상 시즌이 되면 사기꾼들도 활동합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첫째, 전화 사기입니다. 소셜시큐리티국 직원이라고 하면서 전화합니다. 새로운 금액을 확인하려면 소셜시큐리티 번호를 알려달라고 합니다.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소셜시큐리티국은 전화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둘째, 이메일이나 문자 사기입니다. 링크를 클릭하라고 합니다. 계정을 확인하라고 합니다. 클릭하지 마세요. 소셜시큐리티국은 이메일이나 문자로 링크를 보내지 않습니다. 셋째, 수수료 요구 사기입니다. COLA를 받으려면 수수료를 내야 한다고 합니다. 거짓말입니다. COLA는 자동입니다. 신청도 필요 없고 수수료도 필요 없습니다. 넷째, 허위 보너스 사기입니다. 이천 달러 보너스가 나온다. 일회성 지급금이 있다. 이런 말로 속입니다. 공식 발표에 없는 내용입니다. 믿지 마세요. 어떻게 자신을 보호할까요? 첫째, 전화 받지 마세요. 모르는 번호에서 소셜시큐리티 관련 전화가 오면 받지 마세요. 정말 소셜시큐리티국이 연락할 일이 있으면 우편으로 먼저 통지합니다. 둘째, 개인정보 절대 주지 마세요. 소셜시큐리티 번호, 메디케어 번호, 은행 계좌 번호, 이런 걸 절대 전화나 이메일로 알려주지 마세요. 셋째, 공식 웹사이트만 이용하세요. 에스에스에이 닷 거브가 유일한 공식 웹사이트입니다. 다른 사이트는 사기일 수 있습니다. 넷째, 의심스러우면 직접 연락하세요. 일 팔백 칠칠이 일이일삼으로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세요. 다섯째, 가족이나 친구와 상의하세요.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믿을 수 있는 사람과 상의하세요. 만약 사기를 당하셨거나 사기 시도를 받으셨다면 신고하세요. 소셜시큐리티국 사기 핫라인 일 팔백 이육구 영영일영, 연방거래위원회 리포트프라우드 닷 에프티씨 닷 거브, 지역 경찰서에도 신고하세요. 신고하시면 다른 시니어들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소셜시큐리티의 미래를 걱정하십니다. 기금이 고갈된다는 뉴스를 들으셨을 겁니다. 현재 예측으로는 소셜시큐리티 신탁 기금이 이천삼십사 년쯤 고갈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건 소셜시큐리티가 완전히 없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기금이 고갈되어도 현재 근로자들이 내는 세금으로 약 칠십칠 퍼센트는 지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의회에서 해결책을 찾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다른 수입원을 준비하세요. 소셜시큐리티만 의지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개인 저축도 하세요. 건강을 지키세요. 건강하면 의료비가 적게 들고 더 오래 독립적으로 사실 수 있습니다. COLA 이 점 팔 퍼센트가 생각보다 적다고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메디케어 프리미엄 때문에 실제로는 더 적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면도 봅시다. 인상이 있다는 것, 소셜시큐리티가 계속 작동하고 있다는 것, 이건 감사할 일입니다. 그리고 월 삼십팔 달러라도 더 생긴다는 건 좋은 일입니다. 작은 금액이지만 쌓이면 큽니다.
여러분, 오늘 중요한 정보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COLA 이 점 팔 퍼센트 확정. 평균 월 오십육 달러 인상. 소셜 시큐리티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에스에스아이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부터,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 월 십칠 달러 구십 센트 인상. 실제 순증가는 월 약 삼십팔 달러. 첫째, My Social Security 계정을 만드세요. ssa 닷 gov 슬래시 myaccount로 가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 일까지 만드시면 온라인으로 통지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둘째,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통지서를 꼭 확인하세요. 우편이든 온라인이든 받으시면 꼼꼼히 읽어보세요. 금액이 맞는지 확인하세요. 셋째, 메디케어 플랜을 재검토하세요. 십이월 칠 일까지 open enrollment입니다. 더 저렴한 플랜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넷째, 예산을 다시 짜세요. 새로운 금액으로 한 달 예산을 계산해보세요. 다섯째, 다른 혜택도 알아보세요. SNAP, Medicare Savings Program 등 받을 수 있는 게 더 있는지 확인하세요. 소셜 시큐리티국 일 팔백 칠칠이 일이일삼, 메디케어 일 팔백 메디케어 일 팔백 육삼삼 사이칠칠, 사기 신고 일 팔백 이육구 영영일영. 여러분이 평생 열심히 일하시고 소셜시큐리티 세금 내신 걸 생각하면 이 혜택은 당연히 받으셔야 하는 겁니다. 이건 시혜가 아니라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금액이 생각보다 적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있는 걸로 최선을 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건강하게 지내세요. 건강이 최고의 재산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이라도 더 편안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